연대기 성경강좌 초급 제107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호세아서 1장에서 6장 내용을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호세아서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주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변함없이 사랑하신다. 기록자는 호세아, 연대는 대략 주전 753년에서 722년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목적은 죄악과 우상숭배에 빠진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촉구하기 위해서 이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의 내용을 분해하면 첫 번째 파트는 1장과 2장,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언급하고 있고, 두 번째 파트 3장에서 13장은 죄악에 대한 책망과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파트는 14장으로 백성들이 깨닫기를 간절히 호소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구조를 보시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1장을 보시게 되면 호세아가 예언한 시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왕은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 시대 때는 호세아가 예언을 했고, 북이스라엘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시대, 여로보암 2세 시대에 예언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의 아내와 아들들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 성매매하는 여성을 아내로 맞이하라 라고 말씀을 했죠. 그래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호세아가. 그래서 첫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스르엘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킨다라는 뜻이 여기 담겨 있고요. 둘째는 딸인데 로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 셋째는 아들인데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할 때 이 로가 아니다, 부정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내용은, 1장의 세 번째 내용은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예언인데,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많아질 것이다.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다 라는 말씀도 같이 있습니다. 이게 1장의 내용이고요. 2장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바알을 섬긴 시일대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란과 음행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때에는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음행일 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음행하게 돼 있어요. 남녀가 아주 불결한 성적인 관계를 갖도록 돼 있어서 음란, 음행, 우상숭배랑 같이 성적인 문란함까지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알을 섬긴 시일대로 벌을 내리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올라오던 날처럼 대해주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이름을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부르지 않게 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서 자격 없는 자들을 백성으로 삼으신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다 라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데 그렇게 되게 만드시겠다라는 말씀이 이제 결국 하나님을 찾게 된다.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불러내서 구원했던 사건은 출애굽기에 있었던 사건이지만 성경 여기저기 계속 나와요. 하나님의 은혜를 엄청나게 많이 받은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알 신상이죠. 이런 수호신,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신을 섬겼어요. 그 다음에 3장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음녀된 여인을 사랑하는 호세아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받는 음녀가 된 여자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배경이 뭐냐? 고멜이 자녀를 낳고 살다가 또 나가서 몸 파는 여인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을 다시 사랑하고 데려와라. 그 말씀을 호세아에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자기 부인이 또 몸 파는 여인이 됐으니까 이걸 주고 다시 사와요. 예. 그리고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마라. 나도 그러하겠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하나님 여호와와 왕 다윗을 찾는다. 마지막 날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의 은총을 받게 된다. 라는 내용이 바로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보리가 먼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요. 네, 호멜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4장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탄식과 심판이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애도 진실도 하나님 아는 지식도 없어요. 저주, 속임, 살인, 도둑질, 간음뿐입니다. 그래서 너는 결국 넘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너희를 잊으실 것이다. 음행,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았어요. 타락하고 이렇게 추하게 되는 이런 것들을 마시게 되면서 거기에 마음을 뺏겨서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결국 망하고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잊어버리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사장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행실이 똑같아서 행실대로 벌받는다. 적어도 제사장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일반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별반 차이가 없게 살아요. 오늘날로 따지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안 다니는 사람이나 행실이 똑같아요. 그래서 행실대로 벌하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따르지 않았어요. 이것이 가장 큰 죄악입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책망하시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음행을 했습니다. 우상 섬기는 일로 그래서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된다. 엄청나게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되죠. 나라가 망하게 되면 아주 수치를 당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장 내용을 보시게 되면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음란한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교만이 드러나고 죄악으로 넘어지게 된다. 하나님을 찾아도 만나지 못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을 떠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유다와 이스라엘에 내리는 벌을 또 언급해 놓았습니다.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전쟁한다. 이 나팔을 분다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을 전쟁의 자리로 불러 모은다라는 의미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다. 반드시. 그래서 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다 지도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부어질 것이다. 남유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과 유다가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찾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 버리신다. 즉 남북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 찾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신다. 그 말씀이죠. 그리고 그들이 고난받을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멀리 가셨다. 그 말씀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예.
에브라임 위치는 여기인데 아무튼 에브라임은 이렇게 그냥 나오지만 전체 북이스라엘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본문을 읽어가는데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6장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알라는 거죠. 앞에서 심판에 대해서 쭉 얘기하면서 너희가 하나님 몰랐기 때문에 그런다. 요걸 이제 쭉 암시하고 6장에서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은 새벽빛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임하신다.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에브라임과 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멀어졌다. 구름이나 이슬처럼 멀어졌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신다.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 형식적인 예배보다는 삶이죠. 그리고 예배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을 반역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따먹었는데 그것처럼 지금 너희도 똑같이 하나님을 반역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셨다. 우상을 섬기고 또 하나님 앞에 더럽게 사는 것들, 추하게 사는 것을 보셨다라는 거죠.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다. 우상을 섬기고 우상 섬기면서 몸까지 더럽혔기 때문에 음행, 우상 숭배, 성적인 타락, 그래서 백성들이 완전히 더러워졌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너희는 결국 망하게 될 수밖에 없는 신세이다라는 것을 그래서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